내 행동마다 들리는 웃음소리, 당신도 감시당하고 있을지도 모른다. 감시의 시작 불길한 웃음소리. 최근 많은 사람들이 경험하고 있는 불길한 이야기입니다. 특정 행동을 할 때마다 어디선가 들려오는 웃음소리, 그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닐 수 있습니다. 우리 주위에서 소통하는 사람들, 심지어는 낯선 이들조차도 우리의 행동을 지켜보고 있다는 사실을 고려할 때 우리는 정체불명의 누군가에게 감시당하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조직 스토킹의 실체. 조직 스토킹은 의도적으로 특정 개인을 괴롭히고 불쾌한 말을 속삭이며 심리적으로 압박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이러한 특정 행동이 반복될 때마다 들리는 조소는 피해자가 심리적으로 무너지는 순간을 더욱 부각시킵니다. 이러한 행동은 많은 사람들이 동참하여 이루어지며 이들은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심지어 어린아이들까지 포함됩니다. 예를 들어 길을 걷다가 갑자기 뒤에서 들리는 비웃음 소리나 공원에서 산책 중 느끼는 불쾌한 시선들은 조직 스토킹의 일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피해자가 특정 상황에서 힘들게 행동할 때마다 주변에서 그러한 소리가 들린다면 이는 심각한 감시 시스템의 일환일 수 있습니다. 가해자들의 영향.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들은 주변에 흔하게 존재합니다. 이들은 범위가 광범위하여 동네 사람들이나 공원 이용객까지 포함되며 심지어 인천공항과 같은 대규모 공간에서도 발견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개인의 스트레스를 극대화할 뿐 아니라 사회 전반에 걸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이 우리의 행동을 조롱하며 웃는 소리 속에서 신경이 날카로워지는 경험을 합니다. 이러한 조롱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라 가해자들 역시 어떤 외부의 영향으로 조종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점입니다. 심리적, 신체적 영향. 이런 지속적인 정신적 압박은 피해자에게 심각한 심리적 고통을 초래합니다. 피해자는 불안, 우울증, 그리고 정서적 불안정성까지 겪게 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